너 별표 찾았다.
일어났어요.
어? 그러니까
응, 뒤에 가서 조, 조,
재미없게.
두 번째 넘어갔다.
조심하고. 자, 십일, 십일 쪽에 사십이 번 볼게요.
어.
카메라 조심해.
아씨, 나가지. 아니, 풀어야지.
사십이 번 물어봤죠, 지금?
어? 어. 그렇게 잘 해주면 안 돼? 안 돼.
왜 그 일 마이너스 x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치?
아마도요.
아마도 사십이 번 그래프가 곡선이 그려져 있고 이렇게 되고 있고 함수값 자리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고 일, 일, 이, 삼 뭐 상관없고.
왜?
자, 이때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예요.
겨우.
limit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설 때 에프엑스, limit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설 때 f의 일 마이너스 x. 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얘는 해결됐죠. 얼마니? 일보다 작은 쪽이니까 왼쪽에서 다가서 어디로 가? 얘는 극한값은 이야. 자, 이걸 하는 방법이 여기다 숫자로 볼 거냐 함수로 볼 거냐 똑같은 거거든요. 자, 봐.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서죠. 자, 일단 일을 대입해봐. 숫자로 볼게. 일보다 일을 대입하면 얼마야? 영으로 가네. 자, 그럼 일보다 큰 쪽이니까 일 점 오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냥 편하게. 여기다 일 점 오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영 점 오니까 음의 방향. 이해됐니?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그냥 일 점 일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일 음의 방향. 자, 또는 이게 합성함수잖아요. 일 마이너스 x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지. 맞죠? 그럼 얘가 일이니까 x가 일로 다가서는데 일보다 큰 쪽, 양의 방향이니까 아, 영으로 다가서네. 음의 방향에서 다가서잖아. 그래프가 올라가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왼쪽에서 다가서야 돼. 어디로 가? 영. 이렇게 다가서면 돼요. 알았죠? 거봐라고 현규, 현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정계수 결정 십오 쪽인가요? 자, 이제는 이런 계산하시면 돼요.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계산했더니 얘가 어, 지에이가 영이 되었어요. 즉 한마디로 분모가 영이 된 거야. 그치? 분모가 영이 되면 말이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되니까 분자도 무조건 영이 되게끔 만드셔야 돼요. 왜? 그래야 영분의 영꼴로서 약분이 이루어져서 문제를 풀도록 유도가 되는 거야. 반대로 분자가 영이 됩니다. 분자가 영이에요.
분자가 영이야? 그럼 이 값 자체가 영이 돼야 되거든? 근데 문제에선 k라고 해놓고 k는 영이 아니래. 즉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영이 아닌 값에 수렴해. 그럼 어떤 꼴이야? 영분의 영 꼴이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분모도 무조건 영으로 가라 이 뜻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거기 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나도 성가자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 얘가 아, 자식. 자, 어. 그래서 요놈의 값이 칠이 되도록 ab 값을 정하라 라고 했어요. 자, 일단 대입이야. 극한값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일단 대입. 그 얘기를 안 했었네. 무조건 대입하세요. 그랬더니 분모가 영이죠. 근데 유한 확정값이라고 그래. 극한값이 존재하지. 그럼 분자도 영이 되어야 해. 자, 일 대입. a 플러스 일 더하기 b의 값이 영이야. 자, 이제 뭘 하느냐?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요. 문제는 지금 이런 유, 어, 미정계수 문제들은요, 저희 더 이상 식이 없어요. 이걸 가지고 이 안에서 식을 찾아내야 돼. 그러니까 조건이 빈약하기 때문에 미지수를 개수를 줄이는 겁니다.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을 그대로 집어넣어. 알겠지? 자, 그리고 나서 식을 쓰면 이 분자의 식이 어떻게 바뀌느냐? 분자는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 플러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렇게 묶으면 인수분해가 가능해. 그치? 어. 그래서 a로 묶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이요. 뒤쪽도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결국은 x 마이너스 일에 ax 플러스 a 플러스 일로 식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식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일이었고 분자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ax 플러스 a 플러스 일인데 이것이 칠이라고 했으니까 약분됐죠. 그쵸? 어, 왜? 어, 잘했어.
세제 위에 세제곱 에이엑스 세제곱.
네, 뭐 잘못 썼어? 어디가? 아, 문제가 세제곱이었어?
네.
오케이. 이게 잘했어요. 중간에 다 끝나고 하지 마시고. 그럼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될까? 여기가 하나가 더 있어야 되죠. 그치? 그럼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돼야 돼. 다시 쓸게. 어. 그럼 요 자리가 여기서부터 잘못됐지. 얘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더하기 일 이렇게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되는데 약분됐죠? 이제 일 대입하니까 얼마가 돼? 삼 에이 플러스 일의 수렴. 그것이 얼마다? 얘가 칠이 되더라. 그래서 a 값은 이 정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분모가 영으로 갔어? 무조건 분자를 영으로 가도록. 그런 다음에는 미지수의 개수 줄이면 인수분해가 돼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자, 칠십이 번 보세요. 칠십이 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첫째 줄에 x가 이로 가요. 근데 얘가 영이 아닌 실수래. 그래? 분자에다 대입했더니 영이죠. 아, 그럼 분모에 대입해도 영이 돼야 돼. 그래서 a 값이 사로 결정이 되는 거야. 알았죠? 이해됐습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계산이 끝나고 칠십오 번 별표. 칠십오 번 별표. 왜? 둘째 줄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일이래요. 무엇을 알려주는 표현이니? a가 일인 표현이야. 그쵸? 그리고 그대로 대입하시면 됩니다. 넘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형태를 보도록 하죠. 칠십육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가요. 그때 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이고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의 극한값은 얘가 마이너스 삼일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라. 일단 잘 보세요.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수렴을 해? 영이 아닌 값에? 그럼 분자 분모의 차수가 똑같죠. 지금 에프엑스가 문제에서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얘는 몇 차함수가 돼야 돼? 당연히 일 차함수가 돼야겠죠. 그죠? 자, 그럼 일 차함수는 보통 우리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놉니다. 그런데 일 차함수가 여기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일단 놓고 가도 돼요. 자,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앞에 있는 이분의 a가 극한값이 되겠지. 근데 그것이 얼마라고? 얘가 이라고. 아, 그래서 a 값은 사. 결국은 에프엑스가 사 엑스 플러스 b의 꼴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첫 번째 조건이 알려준 거야. 그리고 이제 얘를 갖다 그대로 대입합니다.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사 엑스 플러스 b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야? 어떻게 돼? 일단 대입. 아무런 문제 없잖아. 그냥 마이너스 대입하세요. 마이너스 사 더하기 b의 값이 마이너스 삼. 그래서 b 값이 일로 결정되는 거야. 알았지? 함수를 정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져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일명 샌드위치 극한이에요. 팔십 번. 에프엑스의 극한이 뭐냐? 삼 엑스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이보다는 크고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분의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삼보다는 작다를 만족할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의 에프엑스의 극한을 구하라 라고 했어. 일명 뭐라고? 샌드위치 극한이라고 하는데 여기다 똑같이 limit를 취할게요. 그렇지? 그러면 등호가 들어가게 돼요. 왜? 한없이 가까이 가니까. 그죠? 극한값을 우린 수렴한다는데 등호를 쓰거든. 자, 그렇다면 이거의 극한값은 얼마일까요? 삼분의 일이죠. 그쵸? 얘 극한값 얼마니? 역시 삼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위아래 전부 다 이쪽도 삼, 여기도 삼분의 일로 다가서고 요놈도 삼분의 일로 다가서니까 결국 가운데 있는 에프엑스는 항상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 삼분의 일로 갈 수밖에 없지. 이게 바로 샌드위치 극한이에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양쪽이 똑같은 곳으로 가니까 그놈도 그곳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원리야. 그치? 샌드위치 극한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 연습 그리고 미정계수를 위한 연습까지 해보고 십칠 쪽에 보니까 유형업이라고 되어 있어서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처럼 보이네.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우스입니다. 가우스야.
limit x가 n으로 갈 때 여기서 n은 정수야. 이때 가우스 x는 무엇이냐? 없다가 정답이지. 맞죠? 왜? 가우스 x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니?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그려지죠. 그치? 근데 거기에 임의의 정수 n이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맞죠? 그럼 이 값은 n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설 때와 큰 쪽에서 다가설 때 극한이 당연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극한값이 없는 게 맞는 거야. 맞죠? 자, 그런데 limit x가 n보다 큰 쪽에서 다가설 때 극한값은 뭘까? 이건 당연히 n입니다. 방향이 정해졌다. 여기서 한없이 가까이 가니까 여기가 목적지죠. 반대로 x가 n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설 때 극한값, 다시 한번 n이 뭐야? n이 정수인 경우야. 자, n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선다는 얘기는 왼쪽 방향에서 다가서기 때문에 얘는 어디가 되는 거야? 엔 마이너스 일에 수렴하게 되는 거야. 맞죠? 그죠? 자, 자, 여기서 잠시 가우스에 관한 단독적인 얘기 한번 해볼게요. 가우스 x 더하기 마이너스 가우스 x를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 얘 그래프는 에프엑스의 치역은 영 아니면 무조건 일이야. 자, x가 예를 들어 n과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다고 한다면 그때 가우스 x의 값은 n이 되는 거죠. 맞지? 그치? 이지? 그럼 요 마이너스 x의 범위를 붙여볼게. 그럼 마이너스 x의 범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x까지인데, 그럼 이때 가우스 x는, 가우스는 뭐냐? 요 범위일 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등호가 있는 이 경우야. 이 경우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n이 돼요. 그쵸? 여기가, 여기가 x가 아니라 제가 잘못 쓴 거야. 마이너스 n이. 그치? 두 가지란 말이야. 언제 이게 성립하는 거야? x가 n이 될 때. 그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n이니까 그놈의 가우스는 마이너스 n인 거야. 그럼 얘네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잘못 썼네. 마이너스, 그지? 그 다음 얘랑 얘랑 더하면 영이 나오지. 그러니까 정수일 때만 영이거든요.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는 요게 x축, y축이라 할게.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쭉 그려 마이너스 일이니까. 근데 정수일 때만 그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짐을 알 수 있지. 단 여기가 정수된 점. 이게 바로 이 함수의 그래프예요. 간혹 등장을 하기 때문에 가우스 때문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자, 문제는 뭐냐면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래요. limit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설 때 x분의 가우스 x는 얼마일까? 어떻게? 일단 대입하세요. 영이 아니잖아, 그죠? 분모는 일이죠. 자, 일 점 얼마의 가우스는 얼마야? 일이지. 그러니까 얘도 일. 끝. 됐나? 가우스는 네모다. 뭐라고 대답하면 돼?
정수. 아시겠죠? 가우스의 결과는 무조건 정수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값이 얼마가 됐던, 예를 들어 이런 거죠. x가 엄청나게 커진다 하더라도 얘는 무조건 상수일 뿐이야. 알았지? 자, 두 번째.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다가섭니다. 그때 x 플러스 일의 가우스분의 x 플러스 일, 얘랑 다를 게 하나도 없죠. 영보다 크니까 얘는 일 점 얼마지? 그럼 가우스 얼마? 일. 여기다 일 대입하, 영 대입하니까 얘도 일. 그래서 그냥 값은 일일 뿐이야. 알았지? 이 번도 맞습니다. 삼 번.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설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의 가우스의 값은 얼마냐? 라고 돼 있어. 자, 이건 어떻게 할까? 잘 보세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가우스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지. x 플러스 마이너스 m이라는 것의 가우스를 찾는 거야. m이 정수인 경우에요. 다 필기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그럼 얘는 x의 가우스에다가 m을 그냥 바깥으로 끄집어내도 상관없어. 정수만큼은. 이게 가우스의 성질이야. 그래서 얘를 바깥으로 빼도 상관없다 이런 뜻인데 일단 그냥 대입할게요. 자, 영보다 작은 쪽이지. 그럼 뭐로 봐? 마이너스 영 점 일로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얘는 그냥 대입하는 거니까 분모는 마이너스 일인 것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영 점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지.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의 가우스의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예요. 그렇지? 그래서 정답은 얼마? 얘는 이가 돼야 돼요. 삼 번, 어, 삼 번도 맞네요. 그렇죠? 어. 사 번 어떻게 될까요? 사 번 여기다 써드릴게. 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삼으로 갈 때. 그 안에 있는 식이 이렇게 보이니? 완전 제곱식이야. 그렇지. 오케이. 이 완전 제곱식인데 얘가 영이냐? 얘 아니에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지? 요렇게 그려지죠. 여기서 접하잖아. 그치? x가 삼으로 다가섰는데 방향 상관없네요. 어차피 둘 다 아래에서 위로 가니까. 자, x가 삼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이 값이 영이에요? 아니에요? 영 아니죠. 영보다 작은 쪽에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잖아요. 여기서 한없이 영 쪽으로 가까이 가는 거잖아. 중요한 것은 x가 삼으로 다가설 때 이 가우스 안에 있는 값이 영으로 가는데 그 방향이 음의 방향에서 가고 있어요. 가고 있다고. 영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 얘는 뭘로 보는 거야? 그냥 마이너스 영 점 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놈의 가우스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야 돼요. 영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틀렸습니다. 오 번. x가 영으로 갈 때 볼 것 없이 틀렸어요. 왜? 가우스의 값이 존재하잖아요. 뭘 본 거냐면 분모에 x 마이너스 일의 가우스가 이렇게 있잖아. 그렇지? 얘는 x의 가우스 마이너스 일과 똑같다고 했는데 일단 x가 정수로 갈 때 가우스 자체 값은 없어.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없기 때문에 따져볼 필요도 없이 뭐랑 똑같대? 같을 값이 존재할 수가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영보다 작을 때, 큰 쪽에서 다가갈 때 두 가지에 따라 극한값이 달라지겠죠. 그치? 어. 자, 그럼 그래도 한번 써볼까? 얘가 큰 쪽에서 다가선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분자는 무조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에요. 영 대입이니까. 자, 가우스가 영보다 큰 거니까 영 점 일이라고 생각해. 그럼 마이너스 영 점 구죠. 그치? 마이너스 영 점 구의 가우스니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는 일의 수렴이야. 근데 얘가 영보다 작은 음의 방향에서 다가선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분자는 어차피 마이너스 일인 것이고, 음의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영 점 일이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일 점 일이 되겠네? 마이너스 일 점 일의 가우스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예요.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의 수렴이 되는데 방향에 따라 극한값이 다릅니다. 아시겠죠? 정답은 사 번과 오 번이에요. 팔십칠 번 봅니다. 팔십칠 번은 수식적인 문제네요. 그냥 식만 그대로 대입하시면 돼요. 함수가 y는 x제곱의 그래프야. 이렇게. 그때 이 위에 임의의 점 P가 존재해서 여기서 영 콤마 사라는 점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일 콤마 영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었을 때 삼각형인데 이 윗부분이 비엑스라 했고 이 아랫부분이 삼각형이 에이엑스라고 했습니다. 자, 그때 구하려는 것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곱하기 bx 분의 에이엑스의 극한을 구하라. x는 영보다 크대? 어, 오른쪽만 생각한다 그랬어요. 식 씁시다. 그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x 곱하기 bx가 뭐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bx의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사 곱하기 높이 이 길이 뭔데? x잖아. 그치? x야. 얼마? 이엑스입니다. 맞죠? 그다음에 에이엑스를 구합니다. 에이엑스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일이죠. 그죠? 높이가 얼마야? 요만큼의 선분의 길이지. 이게 뭔데? y잖아, y. 그죠? y. 근데 y가 x제곱이니까 이렇게 갖다 쓰면 돼요. 됐죠? 차수 똑같지? 얼마야? 사분의 일. 식만 써서 계산, 극한값 계산만 하시면 돼요. 극한값. 알았지? 그래서 식 쓰는 문제까지 해갖고 오히려 밑에 있는 문제도 식에 따라서 똑같이 세보시면 돼. 다만 변수의 방향이 있어요. 얘는 식을 아예 알려줬죠. 그죠? 근데 거기 밑에 예를 들어서 팔십구 번 같, 팔십팔 번 같은 경우는 점피가 있다고 하고 점피 x좌표가 x값이라고 한다면 어, 점피가 한없이 오에 가까워진대. 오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한없이 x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극한을 잡으시면 되겠고요. 팔십구 번 문제야. 점피가 역시 오른쪽에 있죠. t값이라고 되어 있는 x좌표가 원점에 한없이 가까워지니까 역시 limit t가 영보다 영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이렇게 극한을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죠? 식 써서 반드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거기는 안 나와 있는데 팔십오 번을 보니까 잠깐 생각이 나는데 요건 좀 얘기가 달라요. 왜냐면 x제곱의 가우스하고 가우스의 제곱은 얘기가 완전 다르죠. 그죠? 전혀 다릅니다. 값이 다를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함수의 극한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이십일 조까지 내일 최대한 내일까지 하셔서 질문 좀 많이 하시고 좀 다 못한 거 있으면 그 다음 시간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수원 보겠습니다.